와, 엄청 밝다. 밥 먹으러 왔어요? 어. 뭐뭐?
어묵 떡볶이.
어묵 떡볶이? 그래? 핫도그도 하나 먹을까?
오빠 하나 먹어.
안녕하세요. 어묵 떡볶이 핫도그요.
어느 정도인지 볼게요. 케첩 누가 뿌렸냐?
내가.
쌓여있는 거잖아.
뭐가 쌓여있다고? 응? 오, 갈수록 높아지네. 네?
와, 진짜 멋있어.
와,
우와, 대박.
이쁘다. 이야, 저기서 뭐 먹을 수도 있네.
짱이다.
너무 이쁘지?
우와, 깜짝 놀랐어.
여기 서봐. 저 봉우리.
아, 그거밖에 안 간다고?
그렇지 않을까?
가보자.
와, 여기도 멋있나 보다. 와, 진짜 저기 멀리 있는 곳이 진짜 너무 이뻐.
우와.
와, 여기 눈 있었으면 진짜 이뻤겠다.
한 길이야? 올라온 길이야?
사진 찍는 줄인가 봐.
여기?
진짜 저기가 지리산인가 보다.
커피 내려가서 커피 먹자.
네? 여기서 사진 많이 찍네. 향적봉. 시원한 거 한 잔 먹고 싶다.
나는 찍지 않지.
왜?
왜냐면 가짜로 올라온 거는 인정 안 해.
가자.
가자!
내려가는 길도 너무 좋다.